자, 세 글자 간단한 이야기 보겠습니다. 자, 쉬어가는 시간이죠. 세 글자 이야기는요, 여러분들 베테랑이니까요. 보겠습니다. 자, 하나의 물이죠. 하나의 물방울이라도 구해본다. 가뭄이니까 하나의 물방울도 구해본다 해서 구할 구자 되겠습니다. 구할 구자. 자, 구할 구자. 자, 여기 뒤에다가 자, 창소리를 귀로 듣는 직분이다. 그래서 직분직자. 직업을 구한다. 구직되는 거죠. 구직 되겠습니다. 직업을 구한다. 그리고 여러분들 돼지고기가 끊기니까 멈추니까 뭐함이 간절하다. 간절할 간자. 그래서 바로 간절히 구한다. 간구한다 되겠죠. 그렇습니다. 구원할 구자 보겠습니다. 구원할 구자. <clears throat> 하나의 물방울이라도 구하려고 하니까 공부해서 구원해준다. 그 동네를 가무에 찌든 그 동네를 구원해준다. 그래서 구원할 구자 되겠습니다. 구원할 구자. <clears throat> 구원할 구자. 구원할 구자 뒤에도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죠. 자, 풀밭에 있는 자, 외짝 척이죠. 자, 외짝을 보고서 말로 보호하자고 한다. 보호할 호자. 구호. 구호하는 거죠. 구호 물자 할 때 구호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그리고 구원할 구자, 구원할 구자, 그리고 인간 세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군사군자 들어가면 구세군이죠. 크리스마스마다 자, 돈을 모금하는 구세군 되겠습니다. 세상을 구하는 구세군. 자, 공구자 보겠습니다. 공구자. 자, 하나의 물방울이라도 얻기 위해서 구슬 같은 공을 만들었다 해서 공구자 되겠습니다. 축구, 야구, 배구 모든 구는 공구자 쓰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라고 하느냐? 자, 지탱하는, 손으로 지탱하는 재주다 해서 재주기자 쓰면 구기 종목이죠. 공으로 가지고, 재주로 가지고 하는 구기 종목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전기를 통하게 하는 공, 그 바로 전구 되겠죠. 전구. 전구 되겠습니다. 자, 복습해 보겠습니다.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의 물방울도 구한다 해서 구할 구자. 자, 하나의 물방울이라도 구하기 위해서 공부해서 구원한다 해서 구원할 구자. 다음은 하나의 물방울이라도 구하기 위해서 구슬 같은 공을 만들었다 해서 공구자까지 되었네요. 자, 간단한 얘기, 다음 이야기 넘어갑니다.